이 영상을 보시는 것이 올해 가장 현명한 선택이 될 겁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그 이유를 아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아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차트킹입니다. 오늘 시장은 하락 흐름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코스피는 마이너스 0.89% 하락 마감했고요. 코스닥은 마이너스 1.56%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그동안 지수가 길게 상승 흐름이 나오면서 중간에 눌림 없이 바로 이렇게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러한 고점 구간에 와 있기 때문에 저항 구간이었는데요. 오늘 이 저항 구간을 돌파를 못하고 바로 이렇게 밀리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이번 하락으로 코스피는 이 빨간색 선인 5일선을 이탈을 했고요. 그러면서 스토캐스틱, CCI, 윌리엄스 R 보조 지표들이 모두 고점 신호를 나타내면서 위험 경고를 나타냈습니다. 과거에도 이런 고점에서 고점 신호가 나왔을 때 주가가 급락을 했는데요. 지금도 그러한 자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 현재 지수가 꺾이는 초입 구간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매매 횟수를 줄이고 시장 관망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 단기적으로는 꺾일 수가 있겠지만 큰 추세로 본다면 주가가 하락 이후에 횡보를 거쳐서 조만간 상승으로 전환할 수 있는 그런 초입부에 와 있기 때문에 이번 지수 눌림은 주가가 상승하기 전 마지막 눌림 자리로 보고 앞으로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대장주급 종목들을 적극적으로 매수하는 기회로 삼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러한 종목들 제가 매일 선별해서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앞으로 시장의 주도주가 될 종목들을 스스로 선별할 수 있는 안목이 없으시다면 제 채널에서 소개해드린 종목들만 관심 종목에 잘 추려서 넣으신 다음에 잘 매매를 하셔도 좋은 성과를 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오늘은 신재생에너지 섹터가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왔는데요. 전일 대선 후보 토론이 있었는데 이재명 후보가 신재생에너지에 관련돼서 여러 번 강조를 했기 때문에 오늘도 신재생에너지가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신재생에너지 관련주는 제가 3주 전부터 미리 집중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 영상에서 대명에너지, SK이터닉스, 금양그린파워 이 세 종목을 올려드리면서 자, 지금부터 주목을 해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들 그동안 꾸준히 상승을 해줬는데요. 그러다가 오늘 대명에너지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자, 대명에너지는 제가 급등하기 전에 이 양봉 다음 날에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고, 이제 이러한 추세가 벗겨나는 초입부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공략을 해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뉴스방에서는 제가 이 자리에서도 관심 종목에 올려드리면서 잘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뉴스방에서 이렇게 관심 종목을 종종 올려드리는데 대명에너지도 5월 16일 날 이렇게 올려드렸었습니다. 자, 대명에너지는 제가 5월 15일 날도 이렇게 올려드렸고요. 텔레그램 방에서 강조드린 날이 이 음봉날과 그 다음 양봉날 이렇게 강조를 해드렸는데 결국 오늘 이렇게 상한가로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와주었습니다. 자, 만약에 제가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시점에서 공략을 하셨다면 자, 60%대 상승 흐름이 나왔고요. 자, 텔레그램 방에서 강조드렸을 때 매수를 하셨다면 그래도 40%는 수익 구간이 발생이 되셨을 겁니다. 자, 이렇게 제 채널에서는 단기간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매일 무료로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다른 채널의 유료 컨텐츠급 종목들을 이렇게 무료로 올려드리는 거니까요. 제 채널에 처음 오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알림 설정을 해 놓으세요. 그리고 저와 함께 긴밀한 소통을 하시면서 최신 뉴스도 받고 제 관심 종목도 같이 받아보시면서 매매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오른쪽에 보이는 텔레그램 뉴스방에 들어오세요. 뉴스방에 들어오는 방법은 채널 상단에 보시면 이렇게 텔레그램 주소가 있는데요. 이 주소를 이렇게 눌러보시면 바로 이렇게 텔레그램에 입장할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이거 누르셔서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들어오시는데 5초도 걸리지 않으니까 지금 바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자, 신재생에너지 관련주 지금 많이 올랐는데요. 이제 끝일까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지 않습니다. 자, 대선 정책주는 대선이 끝나더라도 그 이후에 올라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특히나 그 후보가 주도적으로 미는 정책은 강한 상승 흐름이 연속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오늘은 계속 봐야 되는 태양광 관련주 네 종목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HD 현대에너지솔루션입니다. 자, 이 종목이 그동안 태양광 대장 역할을 하면서 움직였는데요. 이날 상한가를 가고 얕은 눌림 이후에 추가적으로 바로 강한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닥 대비 벌써 몇 프로입니까? 약 85% 정도 상승을 해주었는데요. 이미 바닥 대비 충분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매수하라는 의미가 아니고 앞으로 이러한 5일선을 이탈을 하고 조정 흐름이 나올 겁니다. 그때 이런 조정 구간에서 매수를 하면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은 바닥권 박스를 만들고 나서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왔고 과거 이 구간에서 한번 적극적인 매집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상승시킨 다음에 계속 이렇게 흘러내리면서 개인 투자자의 손절 물량을 받았는데요. 고점에 물렸던 개인들은 단기간에 약 50% 정도 손실을 감수를 하면서 버텨야 했을 겁니다. 그 이후에 이렇게 반본전 구간도 만들고 다시 한번 하락시켜서 또 한번 힘들게 하고 다시 반본전 구간을 만들고 이렇게 움직이다가 1년이 지나서야 본전을 찾아줬고요. 이렇게 수익 구간도 좋습니다. 자, 이 종목은 이러한 박스를 만든 그런 가격만큼 지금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고점이기 때문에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이제는 조정 구간에서 공략을 해봐야 되는데요. 지지 예상 구간은 이러한 고점에서 거래가 많이 터졌고 올라올 때도 그런 고점의 물량을 상당한 거래량으로 소화하고 올라왔기 때문에 자, 이 자리에서는 지지 흐름이 나온 이후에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올 수가 있는 자리입니다. 이런 의미 있는 가격대가 마침 이런 장대 양봉의 중심 자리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종목 이렇게 조정 흐름으로 내려오면 지지가 될 가능성이 높고요. 이런 절반 자리나 그보다 약간 밑에 자리에서 분할로 매수를 하신다면 위로 강하게 상승하거나 최소 반등을 주고 이렇게 내려갈 수가 있는 자리니까요. 이번 지수 하락 눌림 자리에 공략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SK이터닉스입니다. 자, 이 종목도 제가 이 구간에서 소개를 해드렸던 종목인데요. 얕은 눌림 이후에 상승 흐름이 나오면서 현재 이러한 고점을 돌파를 시도를 하고 있는 그런 종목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이런 의미 있는 구간에 올라와서 물량 소화를 하고 있는 중인데요. 세부 분봉으로 살펴보면 이런 구간에서 오랫동안 횡보를 하면서 앞전 물량을 소화하고 있는 중이죠. 자, 앞으로 이 종목 이러한 저점 지지 이후에 이런 고점을 돌파하는 시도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프로들은 이런 의미 있는 고점을 여러 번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 있으면 이렇게 선을 그어놓고 지켜보고 있는데요. 지금 상황에서는 주가를 상승을 시켜놓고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방향성을 정하려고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종목 가만히 지켜보고 계시다가 나중에 주가가 이렇게 추가적으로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 이 구간에서 횡보를 하다가 이런 고점을 돌파하는 시도를 할 때, 그리고 상당히 많은 거래량이 터졌을 때 그런 흐름을 보면서 이 구간에서 돌파 매매를 하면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자리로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 종목은 단기적으로 상승 1파, 조정 2파, 상승 3파, 조정 4파 중에 있고 마지막 5파로 이런 돌파 매매가 가능한 자리니까요. 그러한 관점에서 한번 매매 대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는 이러한 저항 구간을 맞고 이렇게 하락을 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그때는 이런 추세 하단선에서 분할로 대응하면 다시금 바닥을 잡고 이렇게 올라갈 종목입니다. 따라서 지금은 이러한 고점을 돌파하는 돌파 매매 자리로 단기적 접근을 하시고 나중에 상승했다가 이렇게 밀리는 흐름이 나왔을 때는 이러한 저점에서 수익 매매 관점으로 한번 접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종목은 SDN입니다. 태양광의 대표적인 종목이죠. 자, 이 종목도 이렇게 하락 횡보 이후에 상승으로 전환된 상태이고요. 정배열 초기를 만든 이후에 눌림이 나왔고 이번에 다시 상승을 해주면서 21선 위로 올라온 상황입니다. 앞으로 이 종목의 시나리오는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 이러한 21선을 이탈하지 않고 이 위에서 횡보를 하다가 이게 바로 이렇게 상승하는 시나리오와 좀 더 깊은 눌림이 나오면서 이러한 62선까지 내려와서 그 62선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오는 시나리오, 이 두 가지 시나리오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찌됐든 이 종목의 대전제는 상승이기 때문에 분할로만 잘 대응을 하신다면 결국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으로 볼 수 있겠고요. 현재 태양광 관련주들의 대장주들이 고점에서 하락을 하려고 하는 그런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이 종목이 만약에 태양광 섹터의 새로운 대장으로 등극을 하지 않는다면 같이 조정을 보인 이후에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요. 그렇지 않고 이 종목이 태양광주의 새로운 대장으로 등극을 한다면 이 구간에서 다시 반등 흐름이 나오면서 상승 흐름으로 전개가 될 겁니다. 따라서 오늘 이렇게 윗꼬리가 달린 음봉으로 마감이 되었는데요. 내일 이렇게 하락을 하는지 아니면 매수가 들어오면서 다시 상승 흐름으로 진행되는지 확인을 하시고, 위로 올라간다고 친다면 바로 상승할 가능성이 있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서 이런 상승 이후에 눌림 자리에서 한번 공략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만약 내일 힘없이 이런 자리를 깨버리면 이런 60선 자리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판단하시고 관망을 하시다가 이런 저점 구간에서 한번 매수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SDN은 주봉상 이렇게 크게 하락을 해서 이제 바닥을 잡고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초입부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으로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종목입니다. 그래서 충분한 시간만 있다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되니까요. 시간을 가지고 한번 매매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종목은 금양 그린파워입니다. 자, 이 종목도 제가 이 자리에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눌림 조정 이후에 다시금 이렇게 반등 흐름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은 차트 베이스가 너무나 간단한데요. 거시적으로 이 바닥을 만들고 나서 현재는 상승하기 위해서 이렇게 추세를 전환을 시켜놓은 그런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 종목 이 구간에서 물량 소화가 마무리되면 다시금 강하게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으로 볼 수 있겠는데요. 자, 이 종목도 움직임이 두 가지로 나타날 수가 있는데 이런 22선을 깨지 않고 계속 이 구간에서 횡보를 하다가 바로 이렇게 강하게 위로 올라갈 수가 있겠고요. 그렇지 않다면 한 번 더 눌림이 나오면서 이런 61선의 지지를 받고 다시금 크게 돌아 올라가면서 이렇게 상승 흐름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 흐름을 본다면 아마도 눌릴 가능성이 더 커 보이고요. 이 종목도 계속 관찰을 하고 계시다가 이런 눌림 조정이 나오고 이런 62선 부근에서 분할로 매수를 하신다면 이 종목은 다음 단계가 이런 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강한 상한가나 장대 양봉이 나와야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매우 좋은 스윙 매수 자리가 됩니다. 따라서 앞으로 계속 지켜보고 계시다가 이런 저점 구간에서 내려오면은 꼭 한번 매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드리는 종목들의 세부 타점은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종목에 매수 타점이 오면 이런 식으로 구간을 정해드린 이후에 매수를 할 수 있도록 신호를 보내드립니다. 어려운 장에서도 저와 함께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시크릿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세요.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타점방 입장 방법은 영상 소개란이나 댓글창에 링크 주소를 통해 가능합니다. 위에 있는 링크가 타점방 링크인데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간단한 설문이 나타납니다. 설문 맨 위에는 무료로 받고 싶은 서비스 선택란이 있으니 원하시는 서비스를 선택을 해주세요. 중복 체크도 가능합니다. 원하시는 서비스를 모두 선택하셔도 됩니다. 나머지 내용들도 빠르게 작성을 해주세요. 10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타점방은 인원 제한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과 함께하고 싶지만 너무 많은 분들이 들어오시면 수급이 꼬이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 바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도 일부러 하락을 했다가 오르는 일이 많아서 불가피하게 제한된 인원만 받고 있습니다. 인원이 다 차기 전에 서둘러 신청해 주세요. 그리고 누구보다 빠르게 시장에 나오는 뉴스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뉴스방에도 들어오세요. 저희가 그 어떤 방보다 가장 빠르게 최신 뉴스를 제공해드립니다. 자, 뉴스방은 타점방 밑에 있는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자, 뉴스방은 이렇게 가장 중요한 뉴스들만 선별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한 지 4개월 만에 벌써 구독자가 3,000명이 되어갑니다. 시청자분들의 사랑으로 계속 성장하는 채널인데요. 매일 좋은 종목과 투자 기회를 찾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매일 수많은 뉴스를 읽고 섹터별로 분류를 하고 유망 종목을 발굴하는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이 귀찮고 힘든 일을 제가 대신해드리고 있으니 여러분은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하시면서 많은 수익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올해 2025년은 많은 변화가 예상이 되는데요. 벌써 실감이 되시죠? 변화는 늘 기회를 가지고 옵니다. 그 기회를 제 채널에서 함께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타점방에서 뵙겠습니다.